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루투스 스테레오 리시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7,000원, 6,900원에 산 거고요. 이런 유선 이어폰을 무선 이어폰으로 만들어 줄 수 있는 리시버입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주 쓸만합니다. 추천합니다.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원래 쓰는 이어폰이 이렇게 한쪽으로 스테레오 신호가 들어오면 내부적으로 한쪽으로 신호가 가는 이렇게 한쪽에 끼는 이어폰인데요. 헤드폰인데요. 물론 이렇게 케이블 교체형 헤드폰만 사용이 가능하겠고요. 이 제품이 나온 용도는 뭐 차량, 자동차 등에도 사용할 수 있게 나온 건데요. 이 제품은 TWS, 그러니까 두 대를 사용하면은 스테레오 기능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테레오 잭이 아닌 모노, 모노 한쪽씩 받아서 스테레오가 나오는 그런 헤드폰은 이걸 두 대를 사용하면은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거는 한 대로 가능한데요. 먼저 무게는 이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가볍습니다. 무게를 실측을 했을 때는 한 15g 정도로 아주 실제로 왼쪽이 특별히 이렇게 무겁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몇 시간 정도 착용을 해봤는데요. 제가 가장 걱정했던 것이 음질이었습니다. 헤드폰으로 듣는데 음질이 너무 떨어지면은 이 헤드폰의 제 성능을 발휘하지 못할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됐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유선으로 들을 때랑 그렇게 체감할 정도로 차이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음악을 듣는데요. 물론 이것은 뭐 각 잡고 앉아서 음악 감상하는 용도라기보다는 제가 이렇게 집안일 하면서 집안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듣는 용도로 이렇게 산 거고요. 케이스에 보시면은 별다른 그 메이커 이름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모델 C57이라고 나오고 블루투스 연결해도 그냥 C57이라는 기기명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블루투스 5.3을 지원한다고 나와 있고요. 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HD transmission 뭐 이런 된다는 걸 보고 샀는데 진짜 뭐 음질 저하가 뭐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USB-C를 사용하고 있고요. 충전은 뭐 금방 됩니다. 그리고 뭐 케이블 제공하고 있고요. 버튼을 보시면은 전화 받을 수 있는 버튼, 여기 마이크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꽂으면은 핸즈프리 헤드폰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걸 길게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 한번 누르면 전원을 받고, 또 길게 누르면 전원이 꺼집니다. 그리고 다음 트랙 이동하는 그런 리모컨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길게 누르면 볼륨이 조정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 TWS 두 대를 연결할 때 쓰는 버튼이고요.
다만 단점으로는 좀 한 30% 이하의 볼륨에서는 왼쪽이 약간 크게 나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그 볼륨을 일정 정도 이상 올려서 들을 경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볼륨은 기기랑 휴대폰이랑 볼륨이 연동이 되는 것은 아니고 휴대폰 볼륨 따로, 그래서 이 기기 볼륨 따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기 볼륨은 항상 32% 이상 올려놓고 휴대폰에서 볼륨을 조정하면 그런 단점은 크게 문제는 되지는 않습니다. 제품에는 크게 글자가 써 있지는 않습니다. 이런 연결 부위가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약간 굴곡 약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연결 부위요. 제품 설명이 보면 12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나오는데 실제로 제가 지금 2, 3일 정도 써보니까요. 대기시간 10시간 이상에 음악도 한 6시간 이상 들은 것 같은데 아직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 설명 사용시간 정도 갈 것 같고요. 뻥 스펙은 큰 뻥 스펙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끄지 않으면은 대기 시간이 10시간 이상까지도 계속 대기가 되더라고요. 항상 이렇게 켜져 있을 때는 저기 파란 불이 들어와 있고요. 단점으로는 다른 기기에 연결할 때는 기존에 연결되어 있던 기기에서 블루투스를 해제한 다음에 다른 기기에 다시 연결을 해주셔야 됩니다. 블루투스 페어링 버튼이 따로 없기 때문에 그런데요. 기존 기기에서 연결 해제를 하시면 자동으로 페어링 대기 모드가 돼서 다른 기기에 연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에 쓰고 있는 동안 이렇게 다음 트랙으로 이동하는 버튼을 손으로 찾기가 약간 볼록 튀어나와서 어렵지 않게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켰을 때는 띠리링 알람 소리가 나지만 또 끌 때는 소리가 안 납니다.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한 1초 정도 누르면 금방 꺼지기는 합니다. 제가 제품 설명에서 봤던 것보다 실제로 보니까 그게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써도 이렇게 다른 목에 걸리는 거 없이 간편하게 이렇게 쓰고 다닐 수 있었습니다. 물론 밖에 쓰고 돌아다니기는 조금 그렇긴 한데 저는 집에서 이렇게 집안일 할 때 이렇게 쓸 용도로 샀기 때문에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리모컨까지 돼서요. 그래서 하루에 두세 시간씩 듣는다 해도 며칠에 한 번 정도 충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제가 오랜 기간 쓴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내구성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지만요. 제품 설명서는 한쪽에는 영어로, 한쪽에는 중국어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사고 나서 한 이틀 정도는 제가 가만히 앉아서 작업을 할 때도 이 거추장스럽게 줄을 안 하고 그냥 컴퓨터에도 이걸 연결해서 제가 이렇게 쓰게 되더라고요. 이게 편해갖고요. 그런데 쓰다 보면은 이게 아주 빡빡하게 조여지진 않기 때문에 이게 약간 돌아가는 건 있는데, 이거는 글쎄요, 이 잭의 문제인지 이 헤드폰 자체가 이렇게 꽉 조여지지 않는 건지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 확확 돌아가지는 않고요.
그래서 헤드폰을 즐겨 듣는 분이시라면 집에서 7,000원 이상의 값어치, 한 2, 3만원 이상의 값어치는 충분히 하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감사합니다.